여러분 지금 팬싸인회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얼마나 올지 사람들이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10분 전입니다. 아직은 사람이 많이 없네요. 네, 이제 좀 이따가 점심시간이 되면 거의 다 나오시겠죠? 벌써 창피하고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데 지금 제 사인회를 취재하시려고 언론사에서 나왔는데요.
동기를 잘 만나요.
오늘 좀 많이 올 것 같은가요? 제 팬들이?
오겠죠.
이렇게 재미없게 하시... 지금 시작했습니다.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용튜브입니다. 사인 받아가세요. 지금 15분 지났거든요. 아직 점심시간이 아니라 그런지 사람이 많지 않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예, 용튜브라고 여기 PD 아저씨가, PD 오빠가 유튜브 시작을 했어요. 유튜브에 용튜브라고 검색해 보세요. 용튜브.
얘들아 고마워.
용튜 이거 눌러주세요. <laughs> 예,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저
고마워요.
이름이 뭐예요?
예, 정서요.
정다효요.
뭐라고?
정다효요.
다효?
나 텔레비 나가는 거야?
이름도 이쁘다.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유튜브 많이 봐요?
네.
혹시 kbs 봐요?
몰랐어.
맙소사. 이제 한 명밖에 안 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세요, 오세요. 평소에 유튜브 많이 보시나요?
아, 네, 자주 보죠.
뭐 보세요?
<laughs> 완성면 보세요.
용튜브 안 보세요?
네, 잘 보려, 이제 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네, 사인 받으러 왔습니다.
아, 애청자시라고.
아, 예, 신선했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구독자 얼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인맥을 좀 많이 풀지 않았나.
아, 용튜브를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아, 좀 지겨워요.
오빠니까 사진 찍고 오라 그래서.
이거 사진? 일로와, 일로와. 고마워, 얘들아.
가자.
아, 이런 기분이에요. 여러분, 이런 기분이에요. <laughs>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별로 쪽팔리지 않아, 이제. 100명 유튜버 정용재입니다. 지금 2명 모였습니다. 2명. 안녕하세요. 용튜브 구독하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용튜브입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용튜브 구독하고 가세요. 아, 진짜 이렇게 없다고? 선배님 사인 받아가세요. 자꾸 구독하셨나요?
영준이 것만 하고 있고.
여전히 구독자 수가 늘지 않네요.
구독자 몇 명이나 돼?
지금 70여 명.
156명?
예.
야, 홍보 제대로 하네.
그럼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대박 나세요?
사인만 받아가지고 구독은 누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11시 반이 돼서 슬슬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점점 쪽팔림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아! <laughs>
두 명 늘었더라고 너.
애기가 저랑 사진 좀 찍어갔어요.
아, 정말 이렇게까지
안녕하세요. 신입 유튜버 정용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앉으시고요.
하거든요.
아, 선배.
에볼랜드라고. 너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어, 진짜.
아, 이렇게 기업하시면 어떡해요, 선배.
야, 너 너무 치열해.
이거 하느라 지금 얼마 썼는데, 지금.
너무 치열해.
안녕하세요. 신입 유튜버 정용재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한 명 늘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한 명 늘었습니다.
짜증나. 아, 정말 진짜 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신입 유튜버 정용재입니다. 구독과 4명밖에 안 늘었어.
이 인풋으로 4명.
나 하나도 안 늘었어. 야, 빨리 붙는 거 쉽지 않네.
<laughs> 100명 유튜버 정용재입니다. 사인 받아가세요. 나중에 얼마짜리가 될지 몰라요, 선배님. 아, 이건, 여러분, 이건 좀. 팬이신가요?
잘 보고 있습니다.
어떤 편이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사인 몇 개 하셨나요?
지금 한 5개.
오, 많이 하셨네. <laughs> 나 이거 좀 이따 찾으러 왔대.
아, 이거 놔두고? 그러게 창피해?
아니, 밥 먹으러 갈때 구겨지잖아. 이렇게 나중에
아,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킵해놓고 일단 안 찾으러 오셔야 돼요.
가져갈게.
안녕하세요. 100명 유튜버 정용재입니다.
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팬입니다.
아, 예.
여전한 팬입니다.
유튜브 많이 보시나요?
네.
<laughs> 아, 사인 만드셨어요.
사인도 만드셨어요?
<laughs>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제 이름 모르세요? 네.
<laughs> 조금이 아니라 많이, 많이 부끄럽.
조금 부끄럽.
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선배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점점 멘트가 <laughs> 저렴해지고 있어.
넌 불공정 경쟁이다, 야.
이거 지금 4명밖에 안 돼.
어? 야, 아니, 내가 오면서 늘 것 같아. 아, 내 생각에 이거 꽤 효과적이야. 야, 민서봐, 이거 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파이팅! 얘들아, 이거는 안 좋은 사이트야.
아니, 재밌어, 이거 봐봐.
아빠 허리 아파서 못해요.
얘들아, 삼촌이나 아빠랑 빨리 카톡 보내.
가자, 가자. 이미 보냈어요.
이미 보냈어?
네.
용튜브 구독해달라고?
아니요.
구독자는 그대로네요.
원이!
많이 많이.
아니 더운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선배님. 용튜브라고 치시면은.
조피디 에볼랜드? 근데 여기 잠깐 잡고 있었네요. 자, 그럼 조피디 에볼랜드로 나온다 우리. <laughs> 이게 구독 버튼 있잖아, 자, 구독 자.
한번. 아, 저도, 아니, 잠깐, 저도. 이제 한참 또 점심을 드실 시간이니까 잠깐 한산했다가 한 30분 뒤에 또 아마 또 많이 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100명 유튜버 용튜브입니다. Hi, I'm 100.
Hi, I'm 260 YouTuber 용튜브 구독해주세요.
뭐 하는 짓입니까, 진짜 저게. 너무 부끄럽지 않나요, 지금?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민망하게 하지 않고요. TV PD로서의 그 명예와 이 권위를 지킨 채 구독자.
안녕하세요.
진짜 하나도 안 갖고 싶은데 꼭 받아야 돼요?
팬이신가 봐요.
아니에요.
좀 해줘, 팬이라고. 한 명도 없었어.
와, 너무 잘생겼어요.
아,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는데 서울대도
실물 보니까 어때요?
너무 놀랍네요.
뭐가 놀랍죠? 어떤 의미로 놀랍다는 거죠?
뭔가 닮았어요.
뭐야?
그거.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유예은.
유예은 씨?
한글 이름이에요.
한자가 아니라?
네.
평소에 중국을 싫어하시나 봐요.
아, 아니요, 그냥.
한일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
배짱이 10초 홍보. 또 운다 또.
배짱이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지식 채집하는 배짱.
하나 오버하게 고마워. 눈물 날 것 같아. 선배 가세요? <laughs>
적당히 하고 저거 창피해.
선배도 하셨잖아요.
비밀스럽게 해야지 사람들이 좋아하지 이게.
실물이 훨씬
아, 진짜요? 지금 어느 프로그램에 있어요?
화요일 밤 8시 55분 kbs ETV 덕화 아저씨가 도망가셨습니다. 졸라
<laughs> 용튜브입니다.
구독자 16명.
아, 16명. 아, 그거 아니고요?
근데 이거 174명인데? 콘텐츠가 뭐예요?
구독.
아, 감사합니다.
저도 사인 주세요.
아, 네.
또 스타 될지 모르니까.
그럼 이제 10분 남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팬이신가봐요. 네.
아, 예. 아, 와.
<laughs> 실물 보니까 어때요?
아, 생각보다 잘생기셨네요.
아, 진짜요?
네.
어떤 생각을 하셨길래? <laughs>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윤선영이요.
윤선영.
네.
아, 이름도 이쁘시네요.
왜?
진짜 이 매직을 좀 좋은 걸 써라야.
이제 영준 선배는 이길 것 같아요.
이미 이기고 있습니다. <laughs> 177명 유튜버 용튜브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100만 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의 최종 면접 때 저를 면접장으로 안내해주신 선배님께서 저를 응원해주시고 가셨어요. 감회가 색다르네요, 여러분. 네, 이제 5분 안에 끝날 겁니다. 네.
아, 고생이네.
오늘 밤 김제동 5초 홍보.
8월 마지막 주에 끝나는 거 아세요? 그런데 무슨 홍보를 너무 구독 안 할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구독자가 179명밖에 안 돼요. 저 이렇게 <laughs> 수준 낮은 채널
혹시 영중 선배 에볼랜드도 구독하셨나요?
비밀로 해주세요. 했다고 했어요.
이제 2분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종이가 다 팔려서.
아, 네, 좋아요. 이거 맞아요?
아니요, 이게 아니라.
이거 썸네일이.
그녀들의 얼마만 하는 아나운서 선배들인데 알아요?
네. 네, 회사 가기 싫어.
맞아요.
그때 뵀잖아요.
네.
그죠? 이러다가 아나운서.
아유.
오, 안 해, 안 해.
용튜브 화이팅 한번.
아, 누나 몰라요.
누나 알아요? 그냥.
죄송합니다.
네?
아마 많은 시청자들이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
아,
네, 우리 용 PD님 떨지 말아요.
네.
오, 지금 마이크 부들부들 떨리잖아. 우리 재성 씨부터.
아, 용튜브 사실 처음 들어봤어요.
아, 여러분 이제 생각보다 저는 완전 망할 줄 알았는데 많이 오셔가지고 꽤 많이 눌러주셔서 지금 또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금 사실 영상이 2개밖에 없어서 더 많이 많이 올려야 되는데 앞으로 진짜 식음을 전폐하고 이거 올리는 거에 제 인생을 바칠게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거 보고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잘 되길 바랄게요. 네, 화이팅 하시고 저희 이선영 아나운서와 이재성 아나운서고 사랑해주세요.
네. 네, 용튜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